안녕하세요. 역사를 사랑하는 박송입니다. 오늘은 그 남미에서 제일 큰 나라 브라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브라질은 남아메리카에서 가장 큰 나라입니다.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면적이 넓고 인구도 2억 명이 넘습니다. 세계에서 일곱 번째로 인구가 많은 나라이며 수도는 브라질리아이고 최대 도시는 상파울루입니다. 26개 주와 1개의 연방으로 나라를 구성합니다. 아메리카 대륙에서 포르투갈어가 공식 언어인 유일한 국가이며 세계에서 포르투갈어를 사용하는 국가들 중에서 가장 규모가 큽니다. 사우바도르는 브라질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 중 하나로 1501년 모든 성인의 날에 포르투갈인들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이어 1549년 포르투갈 식민지 첫 번째 수도를 건설하였습니다. 천연정이 좋은 항구로 여러 세력들이 약탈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1642년 네덜란드 군대가 점령하였습니다. 그러나 포르투갈 군대 공격으로 포르투갈 식민지 중심지로서 사탕수수줄과 아프리카 노예 무역으로 크게 번창하였습니다. 브라질 남부에서 금을 발견하여 가공이 발전하였으며 커피 재배가 성행하였습니다. 1763년 식민지 수도로 리우데자네이로로 옮겼습니다. 세계은행은 브라질을 신흥산업국가로 분류하며 라틴 아메리카에서 가장 거대한 경제국 중 하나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GDP는 세계 9위이며 엄청난 크기 농지를 바탕으로 지난 세계에서 가장 커피를 많이 생산하는 국가라고 합니다. 납당량의 10분대를 수출하고 있습니다. 브라질은 지역 강국이며 가끔씩은 국제사회에서 중견국으로 분류하기도 합니다. 몇 분석가들은 브라질이 성장하는 경제와 인구에 기반하여 브라질이 미래 강대국으로 발전한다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정식 명칭은 포르투갈어로 브라질입니다. 브라질은 이름은 브라질 나무에서 비롯됐다고 합니다. 브라질 나무는 붉은 생염새로 쓰이는 나무로 불타는 숯처럼 붉은 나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이 지역에서 브라질 나무를 활발하게 수출하면서 유럽에서 이 지역을 브라질 땅이라고 불렀습니다. 포르투갈인들이 아라부탄이라고 부르는 나무의 붉은 수액을 연료로서 귀중하게 취급하여 브라질이라고 칭하였다고 합니다.
이 브라질가 현재 국명 브라질 유래가 되었습니다. 처음 1500년 포르투갈 페드로 알바로스 카브랄이 상륙했을 때 남미 대륙 일부가 아니라 섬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베라크루즈 섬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후 마누엘 1세 시대에 산타크루스의 땅으로 개명하였습니다. 하지만 유럽인들은 브라질이라는 이름을 선호하였습니다. 16세기에 브라질이라고 이름을 정하였으며 브라질 최초의 주민은 BC 11,000년에 베링해를 건너 아시아에서 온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들은 기원전 8000년경 현재 브라질 영역에 도달하였습니다. 현재 브라질 지역에서 멀리 떨어진 잉카 제국 통치가 미치지 않는 지역이기에 이 지역은 원시적인 농업을 영위하였습니다. 이후 유럽인들이 인디오라고 부른 투피 과라니계 원주민들이 이곳에 살았습니다. 16세기 전반기 이런 원주민들이 해안 지역으로 100만 명에서 200만 정도 살았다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럽인들이 도달할 때까지 브라질에 살았던 사람들의 삶에 대한 정보나 기록은 없습니다. 브라질 원주민이 투피어계 외에 아라크어계, 카리브어계 집단이 있었다고 합니다. 포르투갈인들이 처음으로 투피어계 원주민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포르투갈 사람들은 투피 원주민 언어를 브라질 지역의 중심 언어라고 오해하였습니다. 원주민 각 지파의 언어 차이가 있었지만 구분하지 못했던 포르투갈 선교사들은 원주민들에게 투피 말을 가르쳤다고 합니다. 1492년 크리스토퍼 콜럼버스가 유럽인 최초로 아메리카에 도달한 후 이미 발견했던 아메리카의 다른 부분과 마찬가지로 브라질도 식민지와 위협을 받았습니다. 1500년에 포르투갈의 페드루 알바레스 카브랄이 브라질을 발견한 이후 브라질은 포르투갈의 식민지로 다른 남북 아메리카 대륙과 다른 역사를 갖습니다. 초기 브라질에서는 기독교도로 개종한 이들을 중심으로 파우 브라질 수출이 주요 산업이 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처음에는 베라크루즈 섬으로 불렀던 브라질은 16세기에 들어서 브라질이라고 불렀습니다. 1549년에 프랑스 침공 대비하기 위해 초대 브라질 총독 토메 데 수사가 사우비도르에 도입 부임하였습니다. 1580년 포르투갈 스페인 합스부르크 왕조와 연합하여 브라질을 네덜란드 서인도 회사의 공격을 받아 북동부 일부를 네덜란드 공화국이 점령하였습니다. 네덜란드는 1660년 철수하였습니다. 한편 파우 브라질이 고갈된 이후 새로운 산업으로 북동부의 마데이라 세대에서 사탕수수를 도입하여 설탕 농장에서 일하는 노동력으로 먼저 인디오를 노예화하였습니다. 인디오 숫자가 부족하자 서부의 앙골라, 모잠비크에서 아프리카 흑인들을 노예로 삼고 대량으로 포르투갈인이 농장으로 데려왔습니다. 브라질 내륙의 상호는 상파울로의 반데이란테 노예사냥 탐험대가 17세기에 시작하였습니다. 노예사냥 탐험대는 각지에 원정하여 현재 도시의 기반이 되는 어항을 많이 세웠지만 남부와 파라과이까지 원정하여 예수회를 보호하던 과라니 사람들마저 노예로 잡아갔습니다. 이런 가운데 힘든 강제노동에 참다 못해 흑인 노예 중에는 브라질 오지로 도망쳐 주거지를 형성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주거지를 모감보나 킬롬보라고 불렀습니다. 이곳에서 아프리카 흑인들뿐 아니라 인도 원주민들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킬롬보 중에서는 가장 규모가 컸던 콜롬보 도스 팔라마스는 알라고아스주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강과 줌바가 다스렸다고 합니다. 이후 그 후계자 준비가 통치를 이어나갔습니다. 이후 네덜란드인들과 포르투갈인들이 여러 차례 팔라마스를 공략하였지만 실패하였습니다. 1695년 유명한 사우파울로 출신 도밍고스 조르지 페노가 가까스로 킬롬보 공격에 성공하여 준비를 처형하고 이곳을 정복하였다고 합니다. 1680년 포르투갈 식민지 정부는 토르데시야스 조약을 무시하고 라플라타강 하구 좌안 부에노스아이레스의 건너편에 콜로니아 데 사크라멘토를 건설하였습니다. 이후 반다 오리엔탈 지역은 독립 이후까지도 지속적으로 브라질과 부에노스아이레스의 권력 사이의 충돌이 쟁였습니다. 또한 남부에서 라플라타 지역의 스페인의 영향을 받아 가우초라는 목동 집단이 생겼습니다. 이후 18세기에는 미나스 제이라스에서 금광을 발견하자 골드러시가 일어났습니다. 브라질 중심이 북동부에서 남서부로 이동하였으며 1763년 리오자네이로가 식민지 수도가 되었습니다. 무려 30만 명의 포르투갈인들이 금을 채굴하고 돌아왔습니다. 금광을 개발하고 더 많은 흑인 노예가 수입됐다고 합니다. 한편 미나스의 중심지였던 오루프레투에서 독창적인 바로크 문화가 번창하였습니다. 반다 오리엔탈을 둘러싼 스페인과 충돌을 한 후 18세기 말에는 계몽주의가 유럽에서 전해지면서 프랑스 혁명과 미국 독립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1789년 포르투갈에서 독립을 하려고 했던 미나스 음모가 발각되어 중보자인 치른테데스를 처형하였습니다. 이후 아이티 혁명의 영향을 받아 크리올 백인이나 몰라토, 크레올 흑인의 독립운동을 진행했지만 식민지 시대의 브라질의 대학을 설립하지 않고 교육 기반이 부족해 직접 환경이 매우 부족하였습니다. 이런 브라질 독립운동을 주도한 일부 지식인의 활동은 그저 음모에 머물고 말았습니다. 대중적인 기반을 가진 혁명으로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반도전쟁은 1807년 장준호 원수가 이끄는 프랑스군이 포르투갈을 침공하면서 발발하였습니다. 이 때문에 포르투갈 왕가는 리스본에서 리우데자네이로로 천도하였습니다. 이후 리우의 개발을 진행하였습니다. 1815년 리우데자네이로는 브라질과 포르투갈 및 알가르베 연합왕국의 수도가 되었습니다. 포르투갈 정부는 반다 오리엔탈의 호세 헤르바시오 티가스가 이끄는 연방 동맹과 전투를 통해 반다 오리엔탈을 지배했으며 정복한 지역에 시스플라티나 주를 설립하였습니다. 1820년 포르투갈을 자유주의적인 입헌군주국으로 변형하려는 혁명이 일어나자 리우데자네이로의 주황 유씨가 귀국을 요청하였다고 합니다. 1821년 포르투갈 왕국은 리스본으로 귀환하였습니다. 남미 거국 브라질이라는 나라에서 알아봤습니다. 브라질은 이름이 국명이 그 나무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이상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항시 부족함을 느낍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